자, 이번 마술 이야기는 박수의 종류입니다.
박수의 종류. 여러분들 혹시 박수의 종류에 대해서 아세요?
<laughs> 모르니까 하죠.
<laughs> 아무도 왜 대답을 안 하지? 유, 유튜브에 적응을 못했어. 아, 대답을 할 수 없구나. 이게 라이브만 하던 사람이라 <laughs> 항상.
네.
자, 여러분 박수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마술하다 보면 박수를 쳐줍니다. 근데 그게 다 같은 박수가 아닌 거 아세요? 아무도 대답을 안 하는구나. <laughs> 박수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박수에는 제 생각에 초 크게 다섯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. 위로 박수, 리듬 박수, 조롱 박수, 고생 박수, 우왕 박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잘 정리했어. 이따 봐요. 자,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공연하다 보면 박수를 받으면 기분이 좋죠.
네.
맞아요? 기분이 좋죠. 근데 사실 박수가 다 의미가 있어요. 제가 지금부터 설득을 해드릴게요. 박수를 많이 받는다고 꼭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자, 한번 위로 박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뭔가 개부린 마술을 했어. 그죠? 다 보여. 막 다 팜이 다 보이는데 뭔가 마술 한 거야. 막 여기 있고 막 다 보이는 거야. 막 쉘도 다 보이고 막 백 팜도 다 보여. 보통 그렇잖아요, 다들. 막 보이다가 뭔가 다 끝냈어. 그럼 사람들이 뭘 해? 할 게 없어. 그러니까 뭘 해?
오, 일리 있어.
약간 요런 리듬 있죠. 요런 리듬은 하, 난 역시 쩔었어. 이게 아니라 위로해주는 거예요. 진짜. 에휴, 에휴, 씨.
고생했다.
거울 좀 보고 연습해라. 뭐 이런 느낌이고요. 리듬 박수 여러분들 아시죠? 리듬 박수 제가 보여드릴게요. 리듬 박수 이겁니다. 여러분 마술사가 보통 유도를 합니다. 이렇게 유도를 하면 관객들도 잘하는 건가? 이러면서 <laughs> 이렇게 해요. 근데 이 리듬 박수가 문제가 있어요. 리듬 박수가 대체 어디서 끝내야 될지 몰라. 그걸 마술사들이 잘 안 줘서 갑자기 그런 거 있잖아요. 케인 딱 하다가 막 그럼 사람들도 어, 어, 이러면서 한단 말이야. 근데 대체 언제까지 치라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사그러들어. 그리고 대부분이 막 이래. 그러니까 리듬 박수는 잘 타이밍을 유도해야 되는 게, 예를 들어 내가 마지막 엔딩이야. 그리고 빰 빰 빰 가부키 빵 엔딩 이러면 오케이. 근데 꼭 이 파트 시작하고 박수 유도해. 그럼 사람들이 어? 아, 신난다! 이러면서 춤을 춘단 말이야. 근데 어디까지 쳐야 되는지 모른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리듬 박수를 치실 때는 꼭 어디서 종결을 해야 될지를 조금 정리하시면 더 좋아요. 위로 박수는 뭐 어쩔 수 없지. 그 다음에 조롱박수 아세요? 조롱박수. <laughs> 조롱박수는 속도가 좀 다릅니다. 여러분 조롱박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조롱박수가 뭐냐면, 아 이거 <laughs> 딱 봤는데 너무 웃긴 거야. 본인은 몰라. 마술사는 되게 멋있게 막 하고 있어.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마술사 너무 웃긴 거야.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어. 이거 조롱박수. 오케이? 좀 속도가 이상하잖아요. 예를 들어 이게 아니라 막 막 이런 느낌 있죠? 이건 조롱박수야. 이거 잘했다고 치는 게 아니야. 아시겠죠? 그래서 뭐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뭐 이런 박수 있죠? 이게 조롱박수입니다. 속도가 좀 빨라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생박수가 있습니다. 고생박수는 언제 나오냐? 보통 암전할 때 나와요. 그러니까 끝난 건가? 라는 게 들릴 거예요. 여러분들 머릿속에. 그 빠밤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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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암전.
이런 느낌이죠. 이게 이제 고, 고생 박수예요. 아, 고생했다.
음.
그러니까 뭔가 다들 암전이 되고 잠깐의 정적이 있습니다. 어? 뭐지? 끝난 건가? 요 정도예요. 한 오 초죠? 뭐지? 끝난 건가? 이 정도 뒤에 나오는 박수가 고생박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왕박수 있습니다. 우왕박수. 우왕박수는 신기한 거예요. 그러면 보통 위에 있어요. 우와! 그 마술사들 영상 여러분 유튜브 찾아보시면 있어요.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공연 때 우왕박수가 나와요. 그럼 이렇게 박수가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포지션이 좀 달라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루카스 박수라고 있습니다. 오, 전 어딘가 치긴 합니다. 성의는 보이는 거죠. 아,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도 열심히 치는데 그러니까 나도 너무 아니다 싶으면 최악은 안마도 되고 박수도 되니까. 아, 이런 박수의 종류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수를 받을 때 박수를 무조건 받는 게 중요하진 않거든요. 그래서 박수의 용도에 대한 이해를 하시고, 사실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호응이에요. 그러니까 뭔가 정말 신기하면 박수 안 칩니다. 와, 이런 소리가 나요. 정말 신기하면 안 나와요. 이거 조롱이라니까. 이거를 듣고 기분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아시고, 물론 이제 박수를 쳐주시는 관객분들한테 감사하셔야죠. 박수를 쳐주는 거니까. 뭐 박수의 의미가 다 나쁜 건 아닌데 박수에는 분명히 느낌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걸 착각하지 마시라는 거죠. 박수를 받을 때 너무 또 강제로 끌어내지도 마세요. 약간 이런 거 너무 강조하지 마시고 마술을 좀 하고 받아. 그러면 그러니까 마술 하지도 않고 하고 이제 사람들이 하면 이제 그때 시작하는 그런 느낌도 좀 있으니까 좀 관객의 호흡을 좀 받고. 근데 내가 나 유명한 마술사야 막, 아니면 내가 막 등장만 해도 반응이 좋아. 그래서 내가 더 끌어올릴 거야. 이거랑은 좀 다릅니다. 이미 내가 등장을 했는데 와 루카스 개쩔어 이러면 오케이 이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는데 아무도 반응을 안 한다고 하지 말라는 거지. 그러니까 반응이 이미 있으니까 더 올려받기 위해 귀를 대는 건 알겠어. 근데 이렇게 되는 건 우리 할머니도 이러진 않으시거든? 티비에다가 이러실 때가 있어갖고. 근데 여튼 박수 유도할 때 없다고 강조로 강요하지 말라는 거죠. 분위기를 더 올리기 위해서 박수를 올리겠다, 뭐 이런 건 오케이. 내가 박수가 좀 작으니까 더 올려주세요. 아니면 지금 호응이 좋으니까 더 끌어올리겠습니다. 이건 오케이. 근데 사람들이 누가 봐도 관심이 없어. 마술사가 나왔구나 이러고 있는데 박수! 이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럼 사실 더 역효과라는 거지. 그러니까 박수에 대한 어떤 질감도 있는 거고 박수에 대한 타이밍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종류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언제, 어떻게, 왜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, 내가 마술을 하고 그것에 대한 응당한 대가를 받기 위해서 박수를 받는 거는 오케이, 알겠어요. 그거는 괜찮아요. 하지만 그것이 좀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. 사람들이 마술을 빵 해서 박수를 치고 있을 때 어, 더 올려주시면 제가 저, 저 좋은 마술을 보여줄 수 있다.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호흡을 주면 좋을 것 같고, 또 내가 위로 박수를 받았어요, 예를 들어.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도 아, 사람들이 날 위로하지? 왜 위로하지? 네가 뭔데 날 위로해? 이렇게 삐딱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그것도 감사하게 생각하셔야죠. 다음에는 또 좋은 호흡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 다섯 가지의 종류의, 내 거가 참 여섯 개구나. <laughs> 여섯 가지 종류의 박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알고 보면 좀 공연 볼 때 좀 재밌을 겁니다. 근데 또 여러분들이 너무 또 나쁘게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, 이런 거 보고 또 아, 이 루카스가 해준 다섯 개의 박수의 종류가 여기서 나오는구나, 또 그러진 마시고, 이 공연자들이 어떻게 공연을 해야 될지, 그리고 어떻게 박수를 받아야 될지 이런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저희가 준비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사실 요거 제보는 오세훈 마술사님, 오세훈 씨가 제보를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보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주제대로 이렇게 또 제가 컨텐츠를 준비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 박수 한번 해볼까요?